그동안에, 그동안에 뻣뻣해가지고 기부선 것 마냥 아주 앉지도 못하고 구부리지도 못하고 그런 무릎이거든요.
음, 음.
정말 이거 진짜 아, 너무 감사드려요.
약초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경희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좌담의 식으로 방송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네. 네. 오늘 주제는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관절염이 주변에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치료가 또 깔끔하게 안 돼요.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인공관절 많이 하잖아요, 요즘에. 근데 문제가 또 발생하는 게 인공관절을 해도 또 이것도 깔끔하지가 않아요.
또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좋아지는 사람도 물론 있는데 그대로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덜어 보이거든요. 더 나빠지는 사람들도 있고. 오늘 소개할 처방이 대방풍탕이라는 처방이거든요. 근데 이 대방풍탕을 저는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 상당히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게 만성 질환이잖아요. 이 감기처럼 뭐 일주일, 이주일 안에 끝나는 병이 아니고, 그리고 이 퇴행성 관절염 있는 분들이 한의원 갔다가 어느 날은 통증의학과 갔다가 정형외과 갔다가 뭐 이렇게 돈단 말이에요. 치료가 잘 안 된다는 명확한 근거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이제 이 대방풍탕을 처방해 드리는데 이것도 백 퍼센트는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이분은요, 이거 드시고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좋아졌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사연을 잠깐 듣고 올게요.
아유, 교수님, 제가 무릎이 좀 평소에 일이, 일을 하고 있는데 무릎을 많이 쓰는 편이어서 무릎이 참 평소에도 많이 아팠어요.
예. 예.
그런데 작년 이월에 양쪽 모두 아팠어요.
양쪽 모두 아프셨던가요? 예.
그랬는데 작년 이월에 산에 다녀온 뒤로 무릎이 이렇게 약간 뒤틀리는 것 같은 통증이 생기더니 계속 아파요. 그래서 에이, 그냥 저기 약을 사다 먹었어요. 양약을 약국에서 그렇게 사다 먹고 좀 괜찮았는데 구월부터 갑자기 통증이 심해져가지고 막 무릎이 그냥 너무 아픈 거예요.
예.
막 큰일 났다 싶어서 병원으로 막 달려갔죠. 이거 더 놔두면 일도 못하겠고 다니지도 못하겠다 싶어서 그랬더니 디엔에이 주사를 계속 권장하고, 그쵸, 충격판지 뭔지 하여간 도수치료까지 해가지고 그 치료를 또 몇 가지도 하고 이제 다시 또 아프면 오세요 그러면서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더 맞는 거 아니라고.
네.
그래서 또 한 두어 달 괜찮더니 다시 또 똑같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병원에 갔어요.
네.
뭔 주사예요? 그랬더니 프롤로 주사라고 또 그거를 또 갑자기 첫날 주길래 맞고 왔는데 그 다음 주에 또 오라서 갔더니 그때는 갑자기 무릎에 물이 찼다 그러면서 이것 좀 보라고 막 퉁퉁 이렇게 물이라고 그러면서 이거 초음파 좀 보라고 막 그러면서 그 저는 물이 찬지 뭔지 모르죠. 아니 나는 무릎 차는 물 아닌데 그랬더니 무릎에 주사를 막 한 사분의 삼 정도는 빼고 나니까 내 생각에도 아니 몸물을 저렇게 많이 빼지?
음, 네,
막 그렇게 놀랬어요. 그랬는데 아닌 게 아니라 그 다음날 걷는 게 뭐예요? 속이 막 찢어지는 것처럼 아픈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갔더니 나보고 큰 병원에 가서 수술하래요. 수술을 왜 하는데요? 그랬더니 지저분한 거 그거 속에 싹 청소 좀 해라 그러더라고. 그러면 안 아플 거라고. 아유, 그래가지고서는 수술을 하려고 막 여기저기 병원을 이제 알아보고 있었어요.
음,
그런데 우리 거제도 사는 제부가 왔는데 자기가 내시경 수술을 두 번이나 했다는 거예요.
네,
무릎에 구멍을 세 개 뚫어가지고 수술을 한대요.
네,
그래서 지금 괜찮냐고 그랬더니 아니 안 좋아서 얼마 전에 병원을 갔더니 세 번째 하자고 그런대요. 그래서 너무 내가 놀래갖고 수술하면 절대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우 어떡하지 이 무릎을 못 쓰겠는데 막 생각, 그때 교수님 생각이 팍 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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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면서 제가 교수님이 교육해준 그동안에 뭐 우가피니 겨우살이니 뭐 이런 거 저런 거 집에서 솔솔 다려먹고 어깨도 좀 안 아프고 허리도 좀 안 아프거든요.
네,
관절이 많이 아팠는데 그런 게 진짜 안 아파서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이 무릎은 안 되더라고요, 그거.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교수님한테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래, 그래갖고 이제 약을 부탁했죠. 그때 대방풍탕인가 뭔가 기억이 나요.
네, 대방풍탕에 드렸어요.
네, 대방풍탕 금방 약을 지어주셔가지고 그때는 너무 아파서 눈물 나게 고마워서 그거를 하루에 막 세 봉씩 먹었어요.
음, 네, 네,
<laughs> 나중에 줄이긴 했는데 한 보름 먹으니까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왼쪽 다리에 무릎이 어머 통증이 살짝 가신 거예요.
음, 네, 네,
근데 그게 탁 느껴져요. 워낙 아프다 안 아프니까.
음,
네, 한 이십 일 지나니까 어머 통증이 사라진 거예요.
네, 네,
무릎도 이제 바깥쪽에 통증, 깊은 통증, 그건 조금 남고. 그래서 아 이거 계속 먹으면 낫겠다.
음, 음,
어, 한 한 달 삼 일째쯤인가 아침에 딱 일어났어요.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좀 절었거든요.
네,
아침에 딱 걸었는데 내가 두 무릎을 나란히 걷고 있는 거예요.
어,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감격하고 감동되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똑바로 걷다가 너무 신기해서 제가 왼쪽 무릎을 살짝 이렇게 접어봤어요.
네,
탁자를 짚고 왼쪽 무릎을 접으니까 얘가 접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동안에, 그동안에 뻣뻣해가지고 기부스한 것 마냥 아주 앉지도 못하고 구부리지도 못하고 그런 무릎이거든요.
음, 음.
정말 이거 진짜 아, 너무 감사드려요.
이분 얘기를 들어봤는데 말하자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좋아진 케이스거든요. 물론 이게 언제까지 좋아진 이 상태가 갈지는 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미 노화가 진행된 상태에서 발생하는 것이라서 상당히 쉽지는 않는데, 그래도 여러 병원 치료를 받은 상태였는데 안 좋아졌잖아요. 근데 이 대방풍탕을 드시고 좋아졌단 말이에요. 뭐 이런 케이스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고, 제가 또 하나 이제 간단한 팁, 여러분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팁 드릴게요. 그냥 이 대방풍탕은 사실은 전문가들이 쓰는 처방이라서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집에서 몇 가지 약재를 해 먹을 수 있는 것. 자, 우리 학생 여러분께 질문할게요. 아, 근데 무릎에 퇴행성 관련, 관절염 있을 때 이거는 꼭 써야 되겠다. 자, 아시는 대로 얘기해 보세요.
우슬.
자, 우슬, 또 두충.
두충도 쓰고.
첫 번째 얘기한 우슬 맞고요. 두충도 당연히 맞습니다. 자, 제가 처방, 간단한 처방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우슬과 두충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이유는 두충은 근력 강화잖아요. 사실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근력을 강화시키는 거거든요. 두충이 근력 강화에 가장 적합한 약이에요. 그리고 왜 우슬이 들어가야 되냐면, 우슬도 근력 강화 효과가 물론 있어요. 근데 두충하고 다른 효과가 하나가 또 있는데, 이게 뭐냐면 혈액순환을 촉진한다예요. 근데 사실 노화가 되면 혈관들이 다 좁아져요. 사실 혈관은 우리 그 우리 일상생활로 표현하면 길이거든요. 근데 길이 팔 차선에서 사 차선, 이 차선, 일 차선 뭐 이렇게 좁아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큰 화물차나 뭐 중장비들이 들어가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무릎에 그 연골이나 무릎 주변의 어떤 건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중장비도 들어가야 될, 돼야 될 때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젊은 사람들은 이 팔 차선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가는데, 이게 나이가 든 사람들은 이게 갈수록 좁아, 좁아져요. 길을 좀 넓힌다는 그 개념을 가지셔야 되는데, 그 개념에 적합한 약초 중에 하나가 우슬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슬은 두충처럼 근육을 강화시키는 힘도 있어요. 동시에 혈액을 무릎까지 잘 갈 수 있도록 도로를 쫙 넓혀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우슬이 무릎에만 쓰지 않고 다른 질환에도 쓴다고 얘기를 항상 거듭하거든요. 우슬의 특징은 사실 혈액 집중이 하체 쪽이에요. 이 현대의학하고는 조금 더 개념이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어, 한방적으로는 우슬은 하체 쪽으로 혈액을 집중시키는 약이거든요. 그래서 하체 쪽으로 답을 하셔야 돼요. 어느 질환에 또 쓸 수 있을까요?
하지정맥.
딩동! 하지정맥류에 쓸 수 있어요. 또 <laughs> 아니, 그냥 모른다 하지 마시고 하반신 쪽에 증상, 음...
모르겠습니다.
질환. 죄송합니다, 여러분. 경희대학교 학생들 수준이 뭐 이 정도입니다. <laughs> <laughs> 자, 우슬은 하체 쪽으로 혈액을 집중시키는 약이기 때문에 일단은 옛날 사람들은 생리통에도 썼어요. 그 방광염에도 썼어요. 실제로 소변에서 출혈이 날 때 우슬을 꼭 써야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출혈이 났다는 거는 그쪽 부분에 염증이 생겼다는 얘기인데, 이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도 충분한 혈액이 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슬을 그쪽에 썼던 거고, 허리 아플 때 물론 쓰죠. 척추관 협착증, 디스크, 척추 전방 전이증 뭐 이런 것들 왜 우슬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하지정맥류, 족저근막염에 쓸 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쓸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쓸 수 있어요.
예.
세 번째가 중요한데요. 세 번째가 우슬은 염증 없애는 효과가 또 있어요. 그러니까 무릎 관절염에 딱 좋은 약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무릎을 강하게 만들어주죠. 무릎 쪽으로 혈액을 많이 집중시켜서 연골을 재생시킨다든가 또는 뭐 여러 가지 효과를 나타내겠죠. 또 사실 염증 반응이거든요. 염증을 없애주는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우슬은 무릎 관절염에 너무 좋은 거죠. 너무 얘기가 길어졌는데 두충, 그 다음에 우슬, 마지막 하나 추천한다면 방풍입니다. 방풍 아세요?
입니다.
알죠?
네.
저는 나물로 먹었던
그렇죠. 이 얘기를 제가 방풍나물, 그 나물인데 사실 그 오리지널 약으로 쓰는 방풍은 그 방풍나물은 아니거든요.
네.
제가 자료 화면으로 보내드릴 텐데 이게 그 뿌리가 이게 지렁이처럼 길어요. 그 뿌리를 가지고 있는 방풍이 오리지널 약으로 쓰는 방풍이거든요.
바닷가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 아, 바닷가 아니고요.
바닷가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방풍나물의 그 방풍은 바닷가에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게 약이 아니라고.
아, 예. 네.
다른 나물이네요. 그럼.
음, 다른 거고, 이 방풍을 왜 추천하냐면, 아까 처방 얘기했었죠. 우슬 들어가겠죠?
네.
두충 들어가겠죠? 방풍 들어갑니다. 근데 이 방풍이 해주는 역할이 뭐냐면, 미세한 혈관의 순환을 촉진시켜줘요. 말초 혈관의 순환을 촉진시켜준다고요. 큰 혈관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나이 들면 사실은 큰 혈관보다는 원래 가느다랐던 혈관들이 더 빨리 타격을 받거든요. 근데 그 혈관들의 순환을 촉진시켜주는 방풍이 필요한 거죠.
손발 저릴 때가 좋겠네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그 무릎 관절염에 쓸 수 있는 게 전문가들 입장에서는 대방풍탕, 그리고 여러분처럼 이제 간단하게 내가 집에서 해 먹고 싶다 하면은 우슬, 두충, 방풍. 그러면 이거 비율 알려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막 쇄도하거든요. 자, 우슬 십 그램, 두충 십 그램, 방풍 오 그램. 그러면 물 얼마 넣어요? 이거 물어보거든요. 물은 여러분 적당히.
일 회 복용량인가요?
<laughs> 일 회 복용량입니다. 일 회 복용량이니까 일 회 먹을 만큼만 부어서 나오면 추출하면 되니까 알아서 하십시오, 여러분들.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봤고, 퇴행성 관절염의 대방풍탕이라는 처방이 정말 그나마 효과가 좋은 처방이다 라는 것과 우슬, 두충, 방풍 이 세 가지 약초 비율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산속에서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해주셔야 될 게 분명히 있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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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 시간입니다. 아주 짧게 할게요. 제가 약초를 가르치면서 자부심을 얻는 거는 뭐냐면 배우신 분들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어떤 게 좋나요?
아, 제 동생이 여름에도 그 전기장판 깔고 있었는데 그 약 먹고 나서 저랑 같이 제주도 여행 갔다 왔어요.
야, 정말 좋네요.
우와. 어.
자, 또 어떤 게 좋아졌어요?
교수님 추천해 주시는 약을 먹고 어지럼증이 심했는데 너무 좋아졌어요.
네.
지금 팔팔 날아다닙니다.
<laughs> 또 있어요?
허리 디스크가 있었는데 교수님 추천한 약 먹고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어, 디스크.
예, 저는 피부가 안 좋았었는데 백지연고 바르고 다 좋아졌다고.
예. 약초를 배우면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약초 교육하는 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연락하셔서 약초 배우고 싶다. 십 주 강의고요. 비대면 강의입니다. 핸드폰, 컴퓨터로 강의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가끔씩 저하고 이렇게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